손으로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더. 한 번 더. Alright.
네가 내가 손님하자 만나자 너를 사랑했어. 우리 사랑 영원하리 언제였지 걸고 약속했어. 친구에게 급히 연락 왔어. 네가 다른 여자와 있다고. 떨리는 마음으로 너의 전화번호 눌러봤어. 아무 말 말고 전화 받아. 내 번호 끄니 왜 안 받아? 전화도 울고 나도 울고 할 말 있으니 전화 받아. 네가 먼저 만나자고 내 옆구리 쿡 찔렀지. 내가 먼저 만나자고 네 옆구리 쿡 찔렀니? 전화기에 연기 떨어져서 내 전화 받지 못했다고 말을 밥 먹듯이 얘기하는 네가 너무 미워.
Alright, 5, 4, 3, 2, 1, 1.
말 말고 전화 끊어.
자, 이재진.
더 이상 얘기하기 싫어. 전화도 울고 나도 울고 할 말 없으니 전화 끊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Yes, yes.
처음엔 네가 나를 너무 졸라. 한번 만나달라 너무 졸라. 먹히지는 않았지만 네가 너무 착해 보여 그냥 몇 번 만났어.
5, 4, 3, 2, 1.
그러다가 이젠 내가 졸라. 매일같이 보고 싶다 졸라.
오케이. 갑시다. Music change. 호호. Rocky 7,
이 음악은 revolution의 another round. 네 가슴에 스며드는 칼날 같은 sound. I like that, I like that, I like that, that, that. 내 귓가에 들려오는 supersonic wave. 내 눈앞에 펼쳐지는 3D paradise. Wanna get, wanna get, wanna get, get, get. Everybody put your hands up. Get, get, get your hands up. Digital dance, digital sound, digital.
5, 4, 3, 2, 1, 3.
Digital sound, digital X. Welcome to digital world.
Wow.
절대 낯설지 않는 chrome heart. 내 두 팔은 너를 지켜주는 로보캅.
1, 2.
Action.
Break it down.
All the party people, everybody holla back. We don't got no 뒤흔드는 digital attack. Wanna get, wanna get, wanna get, get, get. Everybody put your hands up. Get, get, get your hands up. Digital dance, digital sound, digital X. Welcome to digital world, digital dance, digital sound.
5, 4, 3, 2, 1. 오케이, battle set. 자, 이수정과 이민아 그리고 송민서와 이재진, 과연 어떤 팀이 8강전에, 4강전에 진출할지. 자, 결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지 3, 2, 1. 아하하하, 한 번에 재대결이 다시 한번 나오게 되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DJ 주팝의 프리스타일 플레이에 맞춰 자, 대표자 한 분이 40초 one round 추가 대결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준비가 되신다면 자, 스핀 사인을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즐거우시다면 소리 한번 지르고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아까 이벤트 제가 공지 드린 거 쉬는 시간도 있었고 지금 우리 친구들이 춤에 집중한 거 너무 좋지만 이렇게 틈틈이 시간이 뜰 때마다 자신의 영상을 업로드하는 거 <laughs> 잊지 말아주세요. 자, 샵 백석예술대학교 샵 TALENT vol.3. 자, 추첨을 통해서 선물을 드립니다. 자, 일단은 영상부터 올리자고요. 내용은 나중에 수정으로 하자고요. <laughs> 자, 일단 올리고. 자, 많은 분들에게 자신의 춤을 선보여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준비가 되었다면 2on2 연장전 갑시다. 순서 동일하게 다시 한번 이수정. So powerful.
아무 일도 내게 없는 거야. 처음부터 우린 모른 거야. 넌 그렇게 날 잊을 수는 없겠니?
Alright, 5, 4, 3, 2, 1.
이제라도 나를 잊어야 해.
이에 맞선 상대 누가 나올까?
그 모습 쉽지 않겠지만 아직 날 기다리는 난 너를 원한 마음이야.
이재진.
차라리 나를 미워해. 이제 그만 내게 미련 보이지 마. 두 번 다시 넌 나를 찾지 마.
오케이, 5, 4, 3, 2, 1. 오케이, 배틀 set, set, set. 자, 연장전의 결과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지 3, 2, 1. 오케이. 자, 왼쪽의 팀이 승리하셨습니다.